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2020년 11월 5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작을 하셨는지요? 또 간밤에 잘 주무셨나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추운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세상의 모든 것은 유혹으로 통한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유혹으로 통한다. 꽃은 색깔이 이뻐야 하고 향기가 깊어야 벌을 유인할 수 있듯이 우리 사람들은 말의 향기와 힘과 아름다움을 덧입힌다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는 유혹의 기술이 절실히 요청되는 시대에 살고 있으며 무력을 비롯한 여타의 잔인한 방법으로 자기가 원하는 권력을 손에 넣을 수 없다. 다시 말해 사회 전 분야에서 강압적인 수단을 사용하지 않고 교모하고 부드럽게 사람들을 설득하는 능력이 요구되고 있는 것입니다. 정치인들은 청중을 사로잡을 수 있는 매력적인 태도로서 어느 정도 카리스마가 지녀야하고 그런 요소를 지니고 있으면 이미 반은 승리한 것이나 다름없고 유혹은 쾌락을 미끼로 삼아 사람들의 감정을 조정하여 욕망을 자극하고 혼돈을 조성하여 심리적인 굴복을 얻어냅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려 하고 있고 우리에게 무언가를 하려고 무언의 압력을 가하고 있으며 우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고 우리를 설득하려는 모든 노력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감정적으로 변하고 이상적인 판단력을 잃은 채 마치 바보라도 된 것처럼 행동하고 무언가에 사로잡힌 사람들처럼 행동할 수 있게끔 사고가 마비되고 때문이고, 이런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사람들의 의지에 굴복하게 되고 맙니다. 사람의 성격을 갑작스럽게 바꾸고 외모를 뜯어고치고 미남미녀가 된다고 해서 유혹의 힘을 갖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유혹의 힘은 객관적인 아름다움에서 나오기보다는 심리적인 게임을 펼쳐나가는 능력에 달려있고, 누구든지 그 게임에 정통하기만 하면 유혹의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바꾸어 말해 세상 모든 것은 유혹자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정치인들은 청중에게 자기의 의지를 위해서 호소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 사람들은 그 호소력에 빠져들 때도 있고 또 그렇지 아니할 때도 있습니다. 이렇듯이 누구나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을 자기 편으로 만들 수 있고 그 사람의 정신력을 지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아름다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